미치겠네요. 이런 감정 처음이에요.
그 흔하게 느낄 수 없는 감정이긴 해요.
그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요.
오, 근데 그러면 안 되지 않나?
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버 용삐입니다. 저번에 발로란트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. 반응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엔 다른 컨셉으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고등학생이 선생님을 좋아했을 때 반응입니다. 평범하시다고요? <laughs> 아니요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왜 다른지 영상 같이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. 아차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고! 반갑습니다. 혹시 여기 고등학생 있나요?
아, 스물여섯 살입니다.
아, 스물여섯. 형이시네요.
아, 그럼요.
아, 제가 고민이 있는데 들어줄 수 있나요?
네네. 무슨 고민일까요?
저희 학교가 남고거든요.
네네.
요번에 새로 이제 들어오신 선생님 한 분 계세요. 그래 그래 세상은 나에게 달려있어. 그래서 요번에 들어오신 분이 있으신데 그분밖에 안 보여요, 지금. 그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요.
오, 근데 그러면 안 되지 않나?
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, 네.
예. 어쨌든 학생, 학생, 학생 제자 관계로서 빡세긴 함.
근데 그분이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요. 첫눈에 반했어요. 이런 감정 느끼는 건 진짜 처음이거든요. 어떻게 하면 그 선생님을 가질 수 있을까요?
고백으로 혼내주는 방법밖에 없긴 하죠.
그러다가 그 선생님이 그만두시기라도 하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요. 체육 선생님이거든요.
근데 T라서 공감을 못 하는데 괜찮으신가요?
네, 괜찮아요.
아, 나, 나는 체육 선생님 여자였던 적이 단 한 번이었는데.
아,
어때요? 여, 여자 체육 선생님은 좀 다른가?
여자 체육쌤이 아니라 남자 체육쌤이라서.
어? 잠시만.
그래서 좀 두려워요. 그분이 그만두시기라도 하면 안 되니까. 몸도 좋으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미치겠네요. 이런 감정 처음이에요.
그 흔하게 느낄 수 없는 감정이긴 해요.
어, 그 선생님 볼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. 내일 이 교시 때 만나거든요. 같이 밖에서 밥 먹자고 하면 싫어하겠죠? 둘이서 먹자고 하면?
아, 좋아할 수도 있지. 연인으로서의 좋아함이 아니라 제자 밥 한 번 사줄 수 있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?
아, 거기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없겠죠?
그 선생님 입장이 중요하긴 하지.
아, 잘생겼는데. 남중 남고로 나왔는데 진짜 이런 감정은 처음이네요. 일단 몸이 너무 좋으세요.
어, 약간 느낌 나고
음, 맞아요. 저번에 화장실에서 땀 많이 나셨다고 통 까신 적 있으신데 와, 감동받았어요. 어떻게 조언이 따로 없을까요?
그 선생님이 이성애자면 사실 답이 없긴 함.
<laughs> 이성에서 동성으로 바뀔 수 있겠죠?
그러기 힘들지.
진짜 너무 힘들다. 레이나님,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
네네.
다가갈 수 있는 방법.
이거는 조언의 문제가 아니라 그 선생님 성향의 문제라서
그 성향을 바꿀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냥 미친 척하고 선생님한테 저 정말 좋아 죽겠으면 그게 맞긴 함.
네.
저 선생님이 좋아 미치겠는데 진짜 너무 좋은데 어떡하면 좋을까요?
네.
이러면
그러면 어떻게든 되겠죠?
이제 해결이 됐나?
제가 나중에 커서 선생님 먹여 살릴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면 반하지 않을까요?
그것도 이제 사람 by 사람이겠지?
레이나님은 이 말 들으면 어떨 것 같아요?
아 근데 당황스럽긴 하지 누구나. 어쨌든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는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고 이게 뭐 아직 우리나라는 그 동성애자를 좋게 봐주지만은 않으니까.
아, 그렇죠. 포기할 수밖에 없겠죠. 레이나님, 고마워요.
예예.
진지하게 들어줘서.
<laughs> 아닙니다.
레이나님은 남자를 좋아한 적 있나요?
글쎄 막 사랑의 감정으로 바라본 적은 없는데?
음, 네, 저 레이나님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.
야, 이씨, 이거 이거 컨셉이잖아. <laughs>
<laughs>
아니 나 아까 그래 체육 선생님 남자에서부터 뭔가 싶었다. 아이씨 고생했어요.
고생했습니다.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?
<laughs> 아 그럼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